스트라이크. 얘들아, 오늘은 애들 그 만렙 찍고 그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려고 영상 한번 만들어 보자고. 자, 만렙 찍고 보통 이제 오리진 업데이트가 나온 지 아마 이제 2주 지났나? 2주일 지났죠? 한 15일에서 2주. 자, 이제 슬슬 애들이 만렙이 많이 나왔을 거야. 맞지? 자, 그러면은 이걸 스티커로 만렙을 찍으면 뭘 하는지 알려줄게요. 자, 여기 글을 봐봐. 오리진 업데이트 이후 15일. 이제 만렙을 찍고 나서 해야 될. 자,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거는, 크로니클, 스위칭, 6부위를 모으는 거야. 이게 필수야. 이거는 템기나 서민이나 부자나 무조건 다 해야 돼. 이거는 하루에 이게 5번. 이거는 뭐든지 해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자, 이거는 하루에 어차피 이게 피로도 40만 소모하면 돼요. 피로도 40. 자, 크로니클 스위칭 6부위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기 보이지? 어디 갔어? 여기 가보자. 자, 예를 들어서 보여줄게. 자, 여기 세인트혼에 가봐. 자, 여기 세인트혼이라는 장소가 있어. 이 장소로 오면은, 자, 맵은 이거야. 자, 요 배에 오면은 차원의 틈이란 곳이 있어요. 자, 여기를 이렇게 돌면 됩니다. 자, 오케이. 어렵게 뭐 5단계 갈 필요 없어. 3단계 가도 돼요. 아마 3단계는 최소 항마 대충 템 맞춰도 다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것도 알려줄게. 자, 다 스위칭이 다 알려줄 테니까 봐봐. 자, 일단 여기 던전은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지가 않아. 얘네들 잡으면 이렇게 뭐 균열된 차원의 자벨린 뭐 이런 식의 요런 템들이 나와요. 요런 템들을 맞춰서 뭐 다크랜서를 기준으로 들면은, 자, 여기 봐봐. 요런 거를 파밍해야 돼. 보이지? 다카스트 코너라는 6셋 효과를 보면은 다크니스 크리티컬 공격력 증가량 10% 추가 증가. 자, 요런 템을 파밍을 해야 됩니다. 자, 사실 여기도 맵은 되게 여러 개가 있어. 뭐 고블린의 성, 뭐 고블린의 왕국, 바카레의 성, 뭐 검은 돼지, 뭐 란제루스의 개 등등 뭐 여러 가지 맵들이 있는데, 네, 실제로 뭐 난이도를 너무 높여가지만 않으면은 되게 무난하게 할 수 있는, 실제로 뭐 여기 이게 같은 경우는 뭐 물론 패턴이 있긴 있어. 근데 사실 몰라도 될 정도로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해보시면 알 거예요. 그 친절하게 가이드도 있어요. 패턴을 알려주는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따로 뭐 내가 패턴을 알려주기보다는 그 가이드를 보고 가는 게 낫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 캐릭 마창사입니다. 마창사. 어우, 에어 귀염도 테라 모바일 사전이야. 개웃기네. 야, 에어 귀염도 뭐야, 씨. 자, 됐죠? 이러면은, 이렇게 보면 알다시피, 이렇게 나와. 자, 이거를 하루에 5번씩을 가져야 돼. 자, 요거는 모든 직업들이 꼭 하기를 바랄게. 자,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어린이들은, 그렇지, 여기 진고던. 자, 여길 가봐야겠다. 자, 세인트온 근처에 있거든? 진고던을 가야 돼요. 진고던. 자, 여기서 85제, quest legendary farming을 해야 됩니다. 진고던. 그러니까 진고던이란 명칭이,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예전에 고대 던전과 진고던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냐? 이걸 말하는 거야. 이게 고던, 이게 고던, 그러니까 이게 진고던이라고 보면 돼. 자, 고대문 여기 보이지? 최후의 메멧을, 말을 건 다음에, 자, 여기 이런 데 보면은, 자, 보이죠? 자, 시간의 문 레퀴엠이란 장소가 열려요. 자, 여기에 보면은 쭉 여기 각자, 던전을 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뭐 저 같은 경우는 바로, 과금을 하는 상황이라면은 바로 사실 여기는 패스를 해도 돼요. 여기는 과금을 안 한 친구들에게, 추천을, 하는 장소고요. 자, 여기를 가는 이유는, 자, 주로 뭐 이런 것들을 먹으려 가는 거죠. 자, 보이죠? 사실 뭐 그렇게 좋은 템은 아니야. 근데 그냥 이게 아무래도 가장 무자본 유저가 일단 크로니클을 맞추면서 같이 파밍을 할 수 있는 그라시아 가문의 상징, 뭐 이런 거 여섯 부위. 자, 이런 거 6부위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거. 너도 했어? 어휴, 우리 배돌이도 우리 사전 예약 해줘서 고마워. 자, 크게는 뭐 요거 2개. 자, 옵션 보면 알겠지만 뭐 나쁘지는 않아. 그냥 딱 서민 유저나 무자본 애들이, 돈을 안 쓰고 과금을 안 하고 맞출 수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여기를 돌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번에 이벤트로 줬던, 자, 그래, 뭐 진혼의 돌 뭐 이런 것들, 뭐 리버레이션, 뭐 이런 무기를 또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무기들 그렇게 좋진 않지만 사실 이 무기들은 이번에 85제 에픽을 주기 때문에 별로 의미는 없어요. 이거 안 따도 돼요, 전혀. 이거 따봤자 요즘 팔리지도 않아. 요즘 또 똥템이, 이게 한때 던파에서 제일 좋은 무기였는데 지금은 똥템이 돼가지고 팔리지도 않아서 뭐 이거 딸 이유는 전혀 없고, 자, 말 그대로 여기서 이런 거를, 고대 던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진고던이라고 하면 애들 다 알아들어요. 왜냐면 이게 그 진고던에서 이게 고대 던전과 진고던 나눠졌었는데 그냥 진고던이라는 명칭으로 오랫동안 불려와서 그냥 진고던이라 불리면 됩니다.
자, 요걸 하면 돼. 자, 근데 사실 무자본 유저들이나 신규 유저들은 아무래도 바로 에컨 파밍이야. 요건 바로 하기가 힘들어. 맞죠? 그래서 에컨 파밍을 하려면은 최소한 요거를 맞추고 가는 걸 추천합니다. 자, 뭐 일단 뭐 요렇게가 되겠네. 근데 사실 여기서 그냥 바로 뭐 제일 빠른 루트는 저 위에 거 다 패스하고 현질에서 지옥 파티 도전장 구매 후 지옥 파티 무한, 이게 제일 빠른 루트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나처럼 던파 오래 오래 한 애들은 뭐 초대장 수급이 잘 되는데 처음 한 애들은 좀 돈이 많이 들고 한 달에 이렇게 하면 몇백만 원 나갈 수도 있어요. 물론 그렇게 할 애도 없겠지만, 그렇게 해서는 너무 가성비도 떨어지고 힘들지. 그래서 뭐 무자본 유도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해야 돼. 실제로 근데 어차피 에컨 파밍은 다 하고 나도 이거 또 해야 돼. 지금 이게 던파가 그래서 애들이 여기에서 많이 접어요. 왜 어디서 많이 접냐면은, 자, 봐봐. 에컨까지, 여기까지는 돈이 별로 안 드니까 애들이 꾸역꾸역 해. 근데 여기서 접더라고, 여기서. 왜? 여기서 맨날 뭐 현질해야 되는데 막말로 뭐 회수도 안 되는, 맞잖아. 예를 들어 현금 100만원 질렀어. 근데 회수가 하나도 안 돼. 100만원은 그냥 말 그대로 던파에 질러야 되는 거야, 그냥. 근데 기존 애들은 현질 하나도 안 해도 돼. 왜? 레이드 맨날 옛날에 많이 돈 애들은 계속 일주일에 어느 정도 수급이 돼서 현질 안 하고도 계속 돌 수가 있어. 일정 이상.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격차가 넘사벽으로 벌어져. 따라가려면은 여기서부터 애들이 좀 많이 접긴 합니다. 그래, 보통 여기까지는 근데 되게 할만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봐도 2단계 파밍까지는 할만하다고 봐. 자, 이게 그냥 네오프리 원한 단계별 파밍이고, 그래. 아니면 뭐 현질을 하기 힘든 애들이 있으면은 뭐 그래. 여러 캐릭 키워서, 그란슬레이어, 뭐 광부 뭐 이런 거. 사실 나 같은 경우도 광부 작업은 잘 안 했는데, 흔히 말하는 그 현질하기 싫은 친구들을 위해서, 여기, 사실 누가 현질하고 싶겠어요, 이런 시스템에서. 자, 2층 공업지대로 가면은 여기 슬라우 공업단지라는 곳이 있어. 근데 이건 캐릭을 여러 개 키워야 돼. 여기 들어가 보면은 여기 보이지? 만렙을 다 여러 개를 찍어서 여기 슬라우 공업단지, 그란슬, 흔히 말하는 여기를 돌아요. 여기를 직접 도는 거 좀 보여주려 없나? 넌짜리는 사냥 X. 일부러 지금 사람이 많으니까 그냥 마스터로 갈게, 마스터로. 그냥 마스터로 갈게. 원래는 킹이나 슬레로 가야 되는데 사람이 많으니까, 야, 무혹이 피로도가 없네. 연습 모드로 갈게, 그냥. 자, 어떤 식으로 도는지 뭐 보면 알아요.
자, 봐봐. 자, 지금 여기 광부 캐릭을 도는 캐릭은 이거 봐봐, 보이지? 팔라딘이란 캐릭이야. 이런 식으로 여기를 계속 몇 시간 동안 몇 캐릭을 돌리는 거야. 많이 돌리는 애들은 실제로 10캐릭, 하루에 10캐릭 이상 돌리는 애들도 있어. 근데 하루에 10캐릭이면 몇 시간 오래 걸리지? 10캐릭 뭐 20캐릭 돌리는 애들 그런 식으로 파밍을 해. 그럼 여기를 잡다 보면은 내가 끝나고 말해줄게. 던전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 근데 그래도 최소한 어느 정도 일정한 크로니클 정도는 맞춰주는 게 좋아요. 자, 봤지? 아까 내가 말한 크로니클. 자, 지금 이 친구가 버닝에 빨리 도는 것도 있는데 여러가지 이렇게 뭐 위핑 웨이브에 관련된 뭐 크로니클을 모아서 돈다는 거. 이렇게 하면 현질 안 해도 돼. 자, 이렇게 빨리 돌지. 예를 들어 42초. 물론 이게 실제로 혼자 하면 좀 더 오래 걸려. 슬레로 가면 난이도를 더 높여서 가야지 더 좋은 재화가 나오니까. 자, 이렇게 풀피를 돌면 얼마 나오냐? 현금 한 1,500원 나오나? 이렇게 풀피를 돌면 한 캐릭당 몇 골드 나오지? 150만? 100만? 자, 잠깐만. 180, 150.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재화가 나와. 마그토늄이라는 요 아이템이 나오는데 이거를 또 무한 반복해서 또 파는 거야. 사실 가성비는 떨어져. 너희들 그 아르바이트 할 때 최저시급도 안 나와. 이건 진짜야. 근데 아르바이트 할 때 최저시급도 솔직히 안 나오기는 해요. 이거는. 맞죠? 가성비는 떨어지지만 근데 자기가 게임을 하면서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일단 장점이 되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무자본 유저가 결국 뭐 사실 뭐 게임을 하고 싶은데 뭐 현질을 하기 싫고 그럼 돈을 파밍을 하고 싶은데 벌 수 있는 루트가 사실 이런 거밖에 없다고 보면 돼. 이런 거밖에. 이거 하루에 3캐릭 정도면은 조금씩 그래도 골드가 파밍이 돼. 그럼 그걸로 또 레이드 또 쩔을 받으러 가면 되는 거지. 우리 회장님 어서 오세요. 이렇게 해가지고서 마그토늄으로 해가지고 이제 레이드 쩔. 뭐 레이드 쩔이라면은 수토일 안톤 레이드가 열려. 뭔지 알지? 여기 보면 이렇게 안톤이라고 적혀 있잖아. 근데 실제로 안톤이 나온 지 3년이 넘어가서 쩔값이 되게 싸. 거의 뭐 50만, 40에서 50만 수준이잖아. 맞지? 40에서 50만원짜리 쩔을 받아야 되는데 좀 그 시간이 걸려. 멍 때리면서 2, 30분씩 투자해서 그거를 쩔을 받으면 또 거기서 잡에픽들이 나와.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뭐 에픽들을 준단 말이야. 무조건 확정적으로. 아니면 또는 초대장을 준다든지 또 그걸로 돌고 하는 거야. 이거야. 이게 만렙 찍고 해야 될 일이야. 자, 보이지? 수, 토, 일마다 열리는 안톤 레이드를 광부에서 번 돈을 투자해서 레이드 쩔을 받으면 됩니다. 실제로 쩔값이 아마 보통 다르지만 40에서 70만, 14인은 좀 빠른 쩔만 정도 하는데, 재화적 값어치 따지면 레이드 쩔 한 번 받으면 거의 뭐 초대장이랑 에픽소울을 주기 때문에 쩔을 받는 게 이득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반복하면 돼. 이게 던파의 가장 기본이자 핵심이야. 근데 좀 귀찮아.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왜냐면 혼자 자기가 레이드 도는 거면 빠른 공팍 가면 10분이면 깼는데 쩔 받으면 말리면 30분씩 걸려. 실제로 애들이 대부분 뭐 10분 쿨이라고 적어 놓는데 실제로 10분 쿨 되는 곳은 거의 없고 대부분 15분에서 20분이 걸려. 현실적으로 빨리 깨주는 곳이 많이 없어, 생각보다. 빨리 깨는 곳 가려면 뭐 14인쩔 뭐 이런 데 가면 되고요. 보통 한 15분에서 20분 잡으면 돼요. 쩔 하나당. 그렇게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가지고서 결국 말했잖아. 이거야, 이거. 결국 파밍을 하는 거야. 결국 결론은 지옥 파티를 사서 도전장 맨날 지옥 파티를 도는 거예요. 이제 이해됐죠? 시간 투자를 좀 많이 해야 돼. 시간이 없는 애들은 좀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 당연하겠지만, 여기서 뭐 더 추가, 여기서 뭐 더 추가시킬 거 없나? 생각하는 던파 개론의 기본이야. 너희 생각은 어떠냐? 던파의 기본. 자, 블러드라인. 그래. 뭐 이런 것도 있네. 잠깐만. 제일 중요한 것도 많네. 잠깐만. 그래. 그리고 일주일마다 만렙을 찍으면은 그 갈 수 있는 항해 던전이란 곳이 있어. 항해 던전. 자, 지금 내가 그 항해 던전으로 갈 거야. 자, 조한 페르로라는 여기 NPC가 있어. 이 친구를 통해서 입장할 수 있는 던전이 있는데 이걸 설명해 줄게. 자, 여기 입단 시험장. 우리 고정 데미지 캐릭터들을 키우게 될 애들이 가게 될 곳인 우리 입단 시험장이라는 곳이 있어. 여기서는 강렬한 기운이 나와. 이건 필수야. 나도 여기를 꼭 가야 돼. 아, 덜리는 6번이야? 6번. 나 같은 경우는 9번으로 가거든? 모험단 레벨이 높아서. 그래. 6번 가야 되는 여기 안 가고, 초대장 파밍 던전이라 레전더리 소울만 가면 돼. 여기 안 가도 되겠네, 그러면. 자. 던전 난이도는 아주 낮아. 하급이야. 생각보다 쉽고. 여기 가면은 나중에 너희들 그 레전더리 소울이라는 이거 되게 중요한 걸 줘. 이게 되게 중요한 거다. 이게 나중에 90제 에픽 너희들 제작 무기 만들 때도 쓰는 거라서 되게 중요한 거야. 일주일에 한 번씩. 초기화. 자, 여긴 초대장을 주는 곳이야. 여긴 초대장. 여긴 초대장.
퀘전더리 정도는 그 파밍 하면은 수월하게 깰 수 있는. 자, 여기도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초대장을 줍니다. 재화적인 값어치.
아이스, 빙수 30개 선물 고마워요.
어이, 빙수야. 또 30개 팬가입 고맙다. 그래서 실제로 보통 뭐 일단은 여기까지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2번까지. 알았지? 그리고 어차피 결론은 지옥 파티와 레이드를 계속 많이 보내는 게 던파의 마지막 목표야. 알았지? 자, 우리 유튜브 보는 친구들, 우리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누르고 보자. 지옥 파티에 관한 내용은 워낙 뭐 내 방송에서 많이 볼 수 있으니까 따로 언급 안 할게. 자, 에피 먹으러 가야지.